안녕하세요. 택배요입니다. 오늘은 택배기사의 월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택배사마다 임금체계가 다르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저는 현재 우체국 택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월급 내역입니다. 이월 한 달 동안 총 삼천팔백구십 개 물량을 소화했고 근무일수는 이십 일이었습니다. 지급 합계는 사백오십일만 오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차량 리스비, 보험료, 노조비 공제금을 제외하면 실지급 금액은 사백육만 육천칠백팔십일 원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지역은 개인별 분류 작업을 하지 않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기사가 직접 분류 작업을 해야 하는 지역이라면 추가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체국 택배 기사의 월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